그래, 남자 혼자서 하려고 하니까 힘들어서 안 되는 게 여자. 그래, 교회, 저는 이제 부흥에, 부흥사로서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교회가 있어야지. 목사는 교회가 있어야 인정을 받고 또 대접을 받고 또 제대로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되는 거야. 교회 조금 모아놓으면 막 여자들끼리 말이야. 그 괜히 말이야 특별한 저것도 없으면서 아, 시기하고 질투하고 뭐 목사님하고 가깝다고 말이야 뭐 섬싱이 있다고 해서 막 환장하는 거야. 환장해. 그래가 오십 명 모아놔도 하루쯤 깨지고 뭘 해도 깨지고, 아, 눈송이처럼 말이야. 아, 뭉쳐보려고 하니 뭉치야 지대로 이제 굴러가는데 이 눈이 뭉쳐지지를 않는 거야. 아버지. 아무래도 안 돼요. 그 누가 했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있더라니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살아야 돼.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말을 해야 돼. 함부로 말하지 말어. <laughs> 비판하지 말어. 자기가 뭘 없다고 비판하고 자꾸 보는 대로 판단해. 그 죄야. 예수님을 만나는 게, 예수님 만나. 말씀을 만나. 말씀. 피 뿌린 말씀. 영생의 말씀. 영원히 우리를 살려주는 말씀. 흔들리지 않는 말씀. 예, 마귀에게 <coughs> 상처를 받지 아니하는 말씀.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내가 스스로 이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권세 있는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이 내가 다시 오겠다. 내가 이 세상에서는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고치지만은 잘 못 고쳤다. 그러나 저 여우에게 말하라. 여우가 누구요? 예수님이 여우한테 말하라 했겠어요? 헤롯에게 말하라. 헤롯이 예수 믿는 사람 핍박하는데 안 믿는 사람들이 믿는 사람하고 짝짝꿍하는 거예요. 에? 바리새인들이 뭐 유대인들이 빌, 빌라도한테 가서 얘기하는 거예요. 세상 권세에 의지하는 거야. 지금도 뭐 있으면은 뭐 문제는 자꾸 세상 권세한테 뭐 해결하려고 그러는데 너희가 어찌 어, 너희들 중에 그게 없어 없어 그러느냐. 우리가 자꾸 세상적으로 뭔가 해결을 하려고 하는 게 우리들이 있다 이 말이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면서 내가 목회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살아서 또 말하고 행동하는 습관을 길러야 돼.
이게 하루아침에 내가 이게 말 나오는 게 아니요. 이게 내 평생을 성경을 연구를 하고 또 이제 인생 연단을 받고 고통받고 목회를 하고 또 이렇게 사람하고 사귀고 교제하다가 이렇게 성경에서 나오는 진리가 이것이 이제 깨달아지더라네. 그래, 다 늙어 빠져가지고 나처럼 그렇게 성경 열지 말고 젊었을 때 빨리 성경 열어라 <laughs> 이 말이야. 예? 하나님 우리들에게 그냥 뭐 만날 뭐 고생하라고 그렇게 십자가에 죽었겠어요? 그러면 하나님 사랑 아니지. 하나님 사랑이신데. 말 안 들으면 하나님이 심판을 하는 거예요. 말 안 들으면은. 하나님 뭐 뜻을 따라 사는지, 뭐 내 뜻을 따라 사는지, 내 생각을 따라 사는지, 내 고집을 따라 사는지, 내 기분을 따라 사는지 그걸 모르고 말이지 내 기분대로 하는 거야. 기분대로, 감정대로. 뭐 다른 사람이 아니야. 여, 뭐 여러분이나 나나 다 똑같은 사람이야. 나는, 나는 원리를 말하기 때문에 특별히 누구를 지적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게 <clears throat> 해당되는 사람에게 들으면 기분이 나쁜 거야. 예? 그게 하나님 말씀 책망이야. 책망을 들을 줄 알아야 되고 훈계를 들을 줄 알아야 되는데 훈계를 듣는 귀가 없어. 왜? 듣기 싫으니까. 네가 독사고 네가 네가 마귀고 네가 어, 교회를 분쟁시키고 서로 싸우게 만들고 죽이고 찌고 하는 기다 말이야. 이렇게 말하니 기분 좋을 게 있나? 기분 좋을 거 없지. 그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서로 사랑하고 나눠줘라. 아, 이거 뭐 이런 거 말, 그게 사랑인 줄 알아. 사랑이 뭔지 얘기하면은 전부 다 나누는 게 사랑이에요. 그래, 많이 나눠라. <laughs> 마음을 나눌 줄 알아야지. 마음을. 생명을 나눌 줄 알아야지. 생명. 그래, 같은 게 물질도 나누는 것도 일종의 나누는 거야. 나는 그걸 이제 일 단계로 어, 얘기하고 이 단계는 마음과 정성으로 하는 거고 삼 단계는 하나님의 생명과 신령한 말씀을 전해라. 그래서 네가 베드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진짜로 삼 단계로 네가 나를 사랑하고 신령하게 나를 사랑하는 것 같으면은 신령한 말씀을 양들에게 먹이라. 그 이제 아는 사람들은 머리 머리 끄덕끄덕 끄지 말기 못하는 사람 지금 무슨 소리인가 이러는 거지.
맑게 알아듣는 게 속 사람의 영이 말을 알아듣는 거야. 속 사람. 그래서 자, 이 성경을 이렇게 하면 여러분은 지금 많이 깨닫고 다 알고 나도 그렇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그게 지금 깨닫는 것이 머리로 깨달은 거지 몸으로 깨달은 게 아니요. 몸으로 깨달은 게 아니야. 그게 이 머리로 깨닫는 것은 실제적으로 몸에 심어지려고 하면은 상당한 경건에 이르는 훈련과 습관이 생겨야 돼. 하루아침에 안 돼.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려고 하면은 하늘에서는 기적적으로 시공간을 초월한 세계에서 하루아침에 될 수가 있어. <coughs> 우리 자신의 문제야. 땅에 이루어지려고 하면 시간, 시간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내가 하루라도 빨리 하나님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 마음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 그게 없어. 우리 속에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 마음에 열정이 안 생겨. 의지가 발동이 안 되죠. 나가지를 못해. 에? 자, 나가려고 하니 여러 가지 장애 요인이 많아. 아, 눈은 감기 있고. 근데 꾸릉내가 나는데. 웃지 말으라고. <laughs> 그게 나라고, 나. 나라 하면 또 나만 쳐다보네. 자기를 쳐다보란 말이에요. 자기를. 자기를 쳐다볼 줄 알아야 돼. 자기를 몰라. 자기가 내가 절름발인지, 예? 소개인지. 옆으로 막 예수 위에 죽고 예수 위에 살고 말은 잘한다. 속 사람이 속 사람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돼. 그 속 사람이 그게 몸까지 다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것을 말해. 그래 말씀이 네 안에 있고 네가 내 안에 있으면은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러면 네 소원대로 생각만 하는 대로도 내가 들어주마. 그런데 오라, 나에게 오라 오라 오라. 근데 안 와. 와라 야 이놈아 내 아들아 오라 오라 해도 돌아와 돌아와 어서 돌아오소서.
아이고, 나는 여기가 좋사오니 <laughs> 세상에서 사는 게 좋습니다. 그 세상, 세상이라 하니까 또, 또 해석을 또 잘못해. 아, 술 안 먹고 말이야, 뭐, 뭐 이렇게 사는 게 뭐 세상이고 얌전하게 사는 거고 그게 세상에서 안, 안 사는 건 줄 아는데 내 속에 영생의 세계에 들어오라. 하나님이 있는 세계에 들어오라 이 말이야. 내 생각이나 많아. 속 사람이. 속 사람이 살면은 속 사람이 살아서 하나님의 세계가 이루어지면은 나는 여기가 좋사오니 진짜 여기가 좋사. 진짜 그게 진짜 세계다 이 말이요. 네? 나는 오늘 하루도 주님의 끝없는 사랑으로 호흡하면서 주 임재 안에 갇혀 있네. 이제 그렇게 사는 거야. 하루하루 기쁘게 살아. 만족하면서 살아. 불만하지 말고. 나는 불평, 성경 아무리 열려도 불평이 많아서, 불평이 많으니까 심장병이 <laughs> 걸리더라고. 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뭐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하나님 주어진 여건 속에서 그건 내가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그동안 잘 심고 갖고 왔으면은 하나님께서 다 이렇게 해주시는데 내가 심지도 안 하고 가꾸지도 안 하고 그냥 털도 닭도 뭐 털도 안 뽑고 닭도 안 물라고 말이야. 믿습니다 하고 말이야. 그거만 다 주는 줄 알고 앉아가지고 믿습니다. 내 마음을 드리고 제사를 드려야 돼. 제사. 제사를 드려야. 제사를 안 드려. 어, 제사는 어떤 제사가 있어요? 번제도 있고 뭐 어? 화목제도 있고 조음제도 있잖아. 그것도 계속 성경에서 말하는 이 전부 다 원리가. 그런데 그거를 전부 왜곡해서 복음에 들어오면은 예수님께서 다 그런 제사도 매일 피했다. 피한 거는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을 가는 것을 갈 수 있도록 회장을 열어놓고 그 들어가기만 들어가면 되는데 거기를 안 들어가. 삼층천에 올라가야 되는데 삼층천에 올라가면 법궤도 있고 그 후에 법궤 위에 하나님을 만나서 어, 속죄소 위에서 만났는데 속죄를 안 해. 나를 안 고친다 이 말이요. 나를 안 고쳐. 고쳐야 되는데 고치려고 생각을 안 해. 왜? 나는 구원받았으니까. 영생의 세계는 하나님이 계시는 세계를 내가 가라는 얘기요. 그럼 어디 하나님 세계 죽어서 가는 세계냐? 야, 이 바보야, 내가 그렇게 말해도 모르겠나? 내가 너희들을 두세 사람 속에 내가 있다고 얘기 안 했나? <laughs> 소자에게 한 냉수 한 그릇도 한 게 나한테 한 게다. 내가 언제 예수님을 대접했습니까? 전부 다, 전부 다 뭐 몰라. 우리 스스로 하나님 안에서 기롱하고 사는 거야. 하나님에서 호흡하면서 사. 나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임호. 그래 살아야 되는데 이게 말이지 의식이 그렇게 안 되지고 사니까 껍데기만 그런 척하고 그 위선자가 돼버려. 솔직하지를 못해. 솔직하려고 하면 말이지. 제가 나도 자꾸 허물을 자꾸 얘기를 하고 내가 그래 내가 허물을 자꾸 얘기를 해. 내가 감옥 속에 들어간 게 뭐 자랑스러워서 얘기하느냐? 그걸 듣는 사람들은 다 또 그렇게 듣는다고. 저거 뭐 지는 말 그렇게 말하지만은 무슨 죄가 있었을 거야. 그렇게 생각한다고 사람이 듣는 게요. 참 이거 못 듣게 들어. 보는 것도 못 듣게 본다 이 말이요. 개 눈에 똥만 보고. <laughs> 인간의 하나님을 대적하는 속성을 자꾸 내가 깨닫게 하는 거라. 할렐루야. 아, 여러분 속에 여러분만 그런 게 아니고 아무리 그 껍데기 말이지 이쁘고 말이야 근사 요즘은 넥타이도 메고 이렇게 나오지만 <laughs> 넥타이 매도 속에 없어. 속에 이게 속성이 속성이 더러운 거 있으면 등이 나오는 게 그거 어, 없는 사람 있나? 그러니까 사람을 겉으로 보면은 하나님이 안 보여. 예수님 와도 허 엘리야가 와야 예수 메시아가 온다 그랬는데 네가 메시아라. 야 이놈 하나님 모독하는구나. 저 때려잡아라. 한 사람 죽는 게 낫다. 잡아 죽여. 그 성경의 말씀들이 반대로 말해도 거꾸로 말해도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원리야. 에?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죽으면은 다 살리는 거야. 그 역설적으로. 어? 그런데 거꾸로 말하는 거지. 에? 그 사람은 거꾸로 말하는 게 그건 이제 유대인들이 산다 하지만은 하나님은 하나님 뜻은 거꾸로 오늘 모든 세상의 사람들이 살릴 수 있는 역사. 엄청난 그 역사가 그 일어났기 때문에 세상이 뒤집어진 거야. 세상이. 그 에이디와 비씨 완전히 뒤집어졌어. 그래 오늘도 우리가 이게 생각만 뒤집어지면 되래. 생각이 안 뒤집어져.
생각에 똥만 들었어. 바알세불만 들었다 이 말이요. 똥이라는 게 예수 <laughs> 사도 바울이 야 바알세불과 우리가 하나님과 어찌 같이 살 수가 있나? 한 입으로 두 말을 할 수가 있나? 그런데 두 말도 하고 뭐 위선적인 말도 하고 가증한 것이 가득 차가 그래 하는 거야. 누구든지 다 그렇게 돼. 자칫 잘못하면은 이 인간의 주, 주는 그 학문이나 의문 속에는 이 함정이 있어. 왜? 신뢰한 것에 대한 생명이 없고 카리스마가 없으면은 사람은 하나님을 믿는데 그 <coughs> 하나님 속성이 없다 이 말이야. 하나님 속성은, 말씀은 소금의 성분이 있어. 소금. 소금 고루고루 뿌리라는 뜻으로 우리 속에 소금이 있어야 마음이 부패하지를 않아. 부패한 속성이 있어. 그래 소금이 또 그건 소금은 또 빛이기도 하고 빛, 에? 빛이 소금이야. 빛이 없으면 어둠이고 어둠이 속에 살면은 우리 마음이 부패해지게 돼 있어. 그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향해 가지만은 속 사람이 변하고 껍데기도 온전해져야 되고 속 사람도 온전해서 조화를 다 이뤄서 화평의 제사를 드려야 되는 기라. 응? 매일 드리는 제사는 내가 지금은 아, 예수님이 열어놓은 그 아버지한테 하늘 가기 위해서 분별해 할 수 있는 예복을 입으라는 얘기야. 예복을. 응? 예복 속에는 알록달록하게 아름다운 옷을 탁 문에나 그걸 신비를 상징해. 신비. 어? 신령한 것을 상징한다 이 말이야. 그러나 우림과 둠미를 한 에봇을 입어야 돼. 제사장은 그래서 그 대제사장만이 입는 옷이야. 예? 분별은 그 예수님만이 말하자면 우리의 대제사장이라 분별할 수 있는 에봇을 우리가 입게 돼. 아니면 삼청천에 못 올라가고, 야 저놈은 눈은 눈도 썩은 동태만 보는 눈을 가졌으니까 저놈 너는 못 들어가. 저 바깥에 어둠 속에 쫓아버려. 모르는 거야 지금 우리가 바깥에 나와서 하늘을 바깥에 있는지 하늘 안에 있는지 감각이 없어. 왜? 문둥병 걸리고 양심이 마비되죠. 어, 지각이 없어. 몸에 지각은 몸을 느끼는 거예요. 너무.
몸이라 하면 아이고 몸은 죄, 죄의 속성이시니까 카톨릭에서는 그냥 정욕이 나오니까 뭐 신부가 말이야 그냥 하, 수도사들이 말이야 평생을 피를 흘리가면서 모두 예수하고 가시밭을 사는 거야. 그 진리를 잘못 알아서 그런 거야. 껍데기만 아니까. 우리 죽었다 해봐라. 그거 안 없어져. 죽으면 그거 없어져. <laughs> 전부 다 그걸 모르고 말이야. 사람들이 하나님 뜻대로 산다 하면서 <coughs> 병 고치는데 당뇨병 걸리고 그거 약 먹으면 안 돼요. 그래도 계속 뭐 믿음으로 고친다고 자꾸 그거 하면서 나중에는 뭐 당뇨병은 눈이 오고 손가락이 마르도 되어주고 자꾸 와요. 그러다 보니 또 나중에 암도 걸리고 또 나중에 암도 걸리고 또 뭐 하고 이제 눈이 이제 봉사해야 돼요. 아, 이래가 죽는 사람들 봤더라니까. 내가 그렇지 말고 그게 믿음이 아니다. 무조건 믿는 게 아니고, 어, 무조건 믿는 건 영으로 무조건 믿어지지만은, 그러나 논리가 있어야 되고 합당한 상황에 어, 맞는 저기 믿음이어야 된다. 어, 상황에 맞지 않고 말이야 하늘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지 않고 그렇게 믿는 거는 그거는 잘못 믿는 거다. 어? 이 상황에 맞아야 돼. 안 맞는 믿음을 가지고 그걸 신비한 거는 그거 막 좀 믿음이 열성이다. 그 자기의 의로 믿는 거지. 하나님의 의는 그거 아니야. 하나님의 지식을 따라서 믿어야 되는데 그 지식이 하나님이 말씀하는 진리를 말해. 진리를. 예. 예수님을, 예수님이 가르친 진리요 길이요 생명 그 지식을 말해. 그건 부활한 후에 그 요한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시는 거는 그리고 진리요 길이요 나는 길이요 어, 나는 문이다. 나를 통해서 들어가라. 너희가 울타리를 넘어 들어가면 안 된다. 아, 그래 문을 통과해야 되는데 그것도 문이 막연하게 우리가 생각하는 문으로 생각하는데 문 밖과 문 안과 이게 또 이제 구별이 되는 거야. 그래서 천국 안에 들어가면 나오며 꼴을 먹고 하늘을 올라가면 꼴을 먹고 땅에 오면 꼴을 먹고 올라가면서도 깨닫고 내려오면서도 깨닫고 시험 들면서도 깨닫고 축복 들면서도 깨닫고 이래도 깨닫고 저래도 깨닫고 오며 가며 깨닫고 깨닫고 살아야지. 못 깨닫고 사니까 멍청해. 어디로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냥 어, 구역 예배나 잘하고 말이야. 그냥 열심히 막 어, 금요수채라도 하고 막 이렇게만 하면 제대로 다 주는 줄 알아요. 어. 그 바보로 만들어놨어. 바보로. 그래 바보라야 내한테 붙어있지.
남을 비난하기 위해서 하는 소리 아닙니다. 예, 남을 비난하기 위해 아니라 자꾸 그러면은 지금 현재 그걸 벗어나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걸 자꾸 이제 얘기를 벗어나서 그걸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돌아가셨는데, 예수님은 십자가 지셨는데 나는 십자가를 지금 뭐 지금 뭐 그 질 수도 없고 져봐야 뭐 지금 소용도 없는 거라. 어, 예수님 한 번만 됐으면 됐지 뭐. 자꾸 사람마다 다 십자가를 다 지고 죽으려고 하면 뭐하노? 아무리 기적을 베풀어줘도 또, 또 기적, 또 기적, 맨날 표, 표정만 보려고 하고 모든 징조만 보려고 하고. 어. 우리가 자꾸 사라지는 거예요. 그때 그때 순간의 상황을 분별 못하고 내가 그리 못 되지만은 그게 안 와. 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여러분 자신이 이제 그걸 깨달으면 돼. 여러분 속에 귀신들이 다 들어앉아 가지고 있는데 나도 귀신이 들어앉아 있을 수가 있어. 어? 어, 있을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있어. 어, 그게 하나님 말씀으로 권세로 꼼짝 못하게 하는 거야. 쫓아내는 게 아니라고 보니까. 왜? 나가 내가 자신이 육신의 생각하고 영의 생각하고 합쳐진 존재야. 육신의 생각을 할 때는 귀신이 역사를 하는 거야. 예? 육신의 생각할 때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을 해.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잠재우고 있을 뿐이야. 그러나 그것조차 죽어버리면 완전히 힘이 없어. <laughs> 세상의 일이요, 이게 잘 분별하기 어려워. 마귀한테 당했으니까 내가 어떻게든지 이 마귀를 내가 쫓아내야 되겠다 하는 이 생각이 있지. 마귀한테 안 당했으면 그런 마음이 안 생겨. 아, 밥 편하게 먹고 살면 되는 게지 뭐. 그 마음이, 마음에, 인간의 마음이라는 게 뭔가 환난을 당할 때, 뭐 세계 역사적으로도 유명한 사람 보면 감옥소에 들어가서 고생도 하고 막 이런 사람, 어떻게든지 뭐 해볼락 하는 사람들이 다 성공을 하지. 편안한 부잣집 자식들이 다 성공하지 못하고 방탕하고 다 타락하는 거는 그래서 그런 거야.
여러분 뭐 자꾸 그래서 편하게 살고 싶죠. 사람은 누구나 다 편하게 살고 싶죠. 편하게 사는 법이 역설적이다 이 말이야. 응? 역설적인데 그렇게만 고생만 하지 말고 성경을 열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법이 뭔가 그것만 알면은 그 뜻대로만 살면은 하나님께서 뭐 다 우리들이 준비해 놓은 것을 다 주신다 이 말이야. 아버지 것이 다 이, 이 세상에 아버지 거야. 아버지가 다 관리하고 다 해. 그러나 내가 이걸 깨닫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분수대로 어? 믿음의 분량대로 그렇게 하나님 주시는 거지. 무조건 또 그렇다고 내 말이 말이지. 그러니까 또 생각하는 사람들이 또 뭐 사람들이 엄청나게 말이야. 뭐 나는 하나님이 뭐 몇십만 평을 주기로 했다 하고 막 그걸 놓고 말이야 평생을 기도하면서 살다가 죽더라고. 참, 참 답답해 답답해. 그리고 제일 잘 믿어 자기가 또 제일 믿어. 뭐 목사님 믿음이 없고 어쩌고 저쩌고. 믿음도 육가 원칙에 따라서 합리적이에요. 응? 그럼 하나님이 주시는 신령한 믿음, 그게 오면은 우리가 눈이 열려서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고, 그래서 이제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고 해석할 수 있는 영성이 생겨. 그래야 내가 말씀을 지키고 살 수가 있어. 하나님 뜻대로 살 수가 있어. 우리 신령성이 없어지면 하나님의 속성이 없어지고 <coughs> 하나님의 능력이 사라지고 성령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coughs> 지혜와 계시의 영이 안 오면은 자꾸 육신적으로 살아. 자꾸 번떡번떡 깨달음이 자꾸 오는 거야. 자꾸. 응? 자다가도 오고. 난 지금 자다가도 하나님 말씀이 열리는 거야. 하나님 그걸 경험하게 하셔. <coughs> 왜? 이때까지 고생한 거 그렇게 안 되면 마지막 영생을 못 보면 이게 다 헛되게 돼버리니까, 요놈 그래도 니를 그래도 내가 불같은 연단으로 했는데 하나님 영광을 돌리게 하기 위해서 니 아, 그동안 죄도 많이 짓고 못되게 했지만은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영광 받아야 되겠다 이놈아. <laughs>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 모든 일에 그래 하나님의 뜻을 자꾸 생각하는 훈련과 그 습관을 들이면은 보이지 않던 하나님이 보이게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본다 그래요. 신약에서는 하나님을 본다, 구약에서는 하나님을 못 본다는 얘기예요. 내가 또 또 또 또 똑같은 말이에요. 다음 시간에 또 하는 말도 똑같은 말이에요. 똑같은 말인데도 여러분에게 어떨 때는 달리 들릴 수도 있고 똑같이 들릴 수도 있고.
어. 그 속에서 연결성을 자꾸 찾는 거예요. 연결성을. 그래 연결성이 여러분 속에 그래서 연결을 하는 것이 평안에 매는 줄이야. 여러분과 나와의 관계를 맺어주는 줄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어주는 영줄이다 이 말이에요. 영줄. 영맥이라 이 말이고 성경에는 영맥이라 그러고 하나님과 관계는 영줄이고. 예? 할렐루야. 좀 쉬었다가 이제 점심 먹고.